예, 오늘 전해드릴 말씀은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부터 팔 절 말씀 가지고 음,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면서 성도들을 지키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 세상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 어려운 일들이 우리에게 다가오기도 하는데요. 이제 이러할 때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망하고 낙심하고 심지어는 신앙을 포기하는 이제 그러한 상황까지도 이르게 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요 시편, 요 오늘 시편에 보시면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성도들을 지키는 하나님, 이제 이러한 제목으로 제가 말씀 이렇게 드리겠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환난을 음, 어떻게 우리가 극복하고 그 다음에 신앙생활하면서 나아가야 하는지 좀 그거에 대해서 오늘 시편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요 시편을 보시면은 요 시편은 그 신앙 체험에서 우러나온 저, 음, 그러한 찬양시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다윗이 쓴 게 있고 한 거의 대부분이 반 이상은 다윗이 썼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삽, 또 고라자손, 또 솔로몬, 모세, 헤만, 이제 이렇게 또 익명의 저자가 쓴 것도 있고요. 그리고 요거를 이제 편집한 것은 솔로몬이 일 권을 편집했고, 고라자손이 이 권을 편집했고, 아삽이 삼 권, 그 다음에 에스라 느헤미야 사 권, 오 권 이렇게 편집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것은 솔로몬 때부터 느헤미야, 에스라, 느헤미야 이때까지니까 또 모세부터 있으니까 거의 천년에 걸쳐서 이런 그 내용이 시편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시며 성도들을 지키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하고 요 뒤에 배경의 요 그림이 그 시온산, 시온산의 그 배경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이제 일 절에 보면 내가 산을 향하여 뭐 눈을 돌리라 그랬는데 요 산이 바로 음, 시온산 또는 에, 이렇게 예루살렘에 있는 시온산을 상징하고 또 하나님을 상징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배경에 이렇게 시온산 이렇게 뒤에 배경에 이렇게 여기 삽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면서 성도들을 지키신 하나님, 요거에 대해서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환난. 그러니까 오늘 이제 성도들에게 다가오는 많은 어려움과 환난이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하나님이 지키시는가? 물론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면서 성도들을 지켜주십니다. 근데 오늘 요게 그 이제 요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어떠한 어떠한 속성을 가지고 계시는가, 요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요 첫 번째 보면은 하나님은 성도들의 도움의 근원이 되신다. 우리가 요게 하나님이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성도들을 지키시는데, 요거를 첫 번째 보면은 하나님은 성도들의 도움의 근원, 근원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렇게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이렇게 이제 돕고 계신 이제 그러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 일 절에 보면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그랬어요. 음, 그래서 여기서는 마운틴이라고 그랬는데 산. 그리고 요거는 그 여기서 산은 주로 이제 요, 그래서 오늘 요 시, 사실은 요 시편 백이십일 편이 요 쓰여진 것이, 예, 요것이 언제 이렇게 쓰여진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냐면은, 물론 작자 미상이지만요. 음, 이것이 바벨론에 이제 포로 생활을 했잖아요. 그래서 포로 생활을 하고 나서 그 다시 고향으로 돌아올 때, 고향으로 돌아오면서 이렇게 그 자기 예루살렘에 있는 이 시온상, 시온산, 그 시온성이 다윗성이 있는 것이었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이 그 중심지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이렇게 저 지은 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게 감개가 무량하겠어요. 내가 산을, 시온산 이렇게 의미하지만 때로는 이것이 이제 우리 하나님을 상징하기도 하고 예루살렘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거를 고향에서 바벨론 칠십 년 포로 생활 그렇게 하면서 돌아왔는데 얼마나 이게 감격에, 감격에 그냥 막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이렇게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지켜주신 하나님을 보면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음? 그동안에 정말 객지 생활하면서 포로 생활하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야, 그때마다 다시 고향에 돌아올 때까지 보니까 정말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이 도와주셨는데 이게 어디서 도움이 오는 걸까? 근데 이제 고향에 오면서 시온산을 바라보면서 그 자기 고향에 있는 이 시온산을 바라보면서 이제 이렇게 어디서 도움이 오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시, 여기서 이, 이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뭐예요? 자기가 어려울 때 어떻게 해요? 시온산을 바라보는 겁니다. 시온산. 자기. 그래서 옛날에 그 다니엘도 보면은 자기 그 예루살렘 쪽을, 다니엘도 이제 포로로 잡혀갔잖아요, 바벨론에. 근데 이제 항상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하는데 예루살렘 쪽에 문을 열고서 이렇게 기도를 한다. 이렇게 이제 세 번씩이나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내가 산을 향해서 눈을 돌면서 그 산이, 저 시온산이, 시온산에, 예루살렘에 있는 시온산이 나를, 예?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 나를 도와주, 도와준 거다. 이런 생각, 믿음을 가지고, 물론 질문이지만 여기서 그 산을 바라보는 겁니다. 예루살렘. 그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를 바라보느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기 고향을, 자기 고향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고향에 있는 그 시온산, 거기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이제 그 하나님이 도움이 어디서 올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정말 어려움을 당할 때 어디를 바라봅니까? 음? 어디를 바라봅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 그죠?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에도 보면 대표적으로 어려울 때 하나님을 바라본 그런 왕이 있었어요. 물론 이스라엘에 아주 남유다에 이제 이렇게 성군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대표적으로 보면 아사왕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유다의 아사왕은 이제 구스가 이렇게 쳐들어왔을 때 그가 하나님한테, 하나님한테 도움을 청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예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그럼 우리가 시온산을, 자기가 시온산을 보면서 도움이 어디서 오냐, 이렇게 물론 시온산을 바라보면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 그 시온산에 있는 하나님이 시온산의 그 예루살렘, 그, 그곳에 다윗성에 있었던 그곳에서 나의 도움이 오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여기서 바로 이 아사왕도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니까 하나님, 하나님께 향해서 부르짖었습니다. 음? 여기서 산을 향하여 바라보듯이 여러분들도 이렇게 어려움이 닥칠 때 어떻게 하나님을 향해서 여러분이 부르짖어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아사왕이 여기 이제 역대하 십사 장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구스의, 구스 사람 세라, 세라라는 그 세라가 이제 남유다를 치, 침략을 했어요. 여기 보니까 군사 백만 명을 거느리고 병거 삼백 대를 이렇게 가지고 와서 마레사에서 이제 막 이렇게 진치고서 싸움을 벌이고 그러고 있어요. 근데 이때 아사가, 예, 스바다 골짜기에 진열을 다 갖추고 있으니까 이 아사가 너무나도 그냥 두려운 마음도 있고 그랬지만은, 예, 아사가 여기서 하나님한테 기도합니다. 여기 기도하는 모습 보이죠? 그리고 요 마레사라는 요것이 어디냐면 요 지도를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여기 나와 있죠. 마레사. 여기 유다라고 되어 있죠. 유다. 그 다음에 여기가 그 그랄. 그 다음에 여기 이쪽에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지중해 바다입니다. 그래서 여기 브엘세바가 여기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 마레사에서 이렇게 에, 이제 그 결, 대전을 이렇게 이제 결투를 하게 된 거죠. 전쟁을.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요 나중에는 요 이제 아사 왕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그랬어요. 주밖에 도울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이여 도와주소서 막 그랬어요. 그냥 결국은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주님이여 우리를 도와달라고 그러고 주님 의탁, 의지해서 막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이 여기에는 물론 제가 다 써놓지 않았지만 이렇게 하나님이 요 백만 대군을 다 물리치고 승리하게 해주셨습니다. 제가 여기는 이제 그 중간까지만 적어놨는데, 그래서 여기서 정말 승리해가지고는 여호와께서 이런 말이 있어요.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그래서 여기 그랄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랄. 그랄까지 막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 그 마레사에서 전투가 벌어졌는데 그랄까지 막 도망가는 추격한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헤브론이죠. 헤브론. 브엘세바가 있고, 여기 이제 이쪽에 그 애굽에서 이렇게 이제 애굽 쪽에서 이렇게 침입 이렇게 쳐들어왔다는 거죠. 그래서 그랄까지 도망갔는데 거기까지 추격을 해서 결국은 이제 승리를 하는, 승리를 하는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사 왕도 어떻게 어려울 때는 여기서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나. 그러니까 어디를 향하여, 산이는 시온산, 예루살렘성, 또 하나님, 하나님을 또 상징한다. 하나님을 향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려움을 당할 때 되게 하나님을 향해야 돼요. 하나님. 그래서 여기서 보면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이 도움의 근원이 뭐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여호와에게서로다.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 된다. 그래서 하나님인데 여기서 Maker of heaven and earth라고 그랬으니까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런 하나님이 바로 우리를 도우신다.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여기서. 그래서 분명히 여기서 로드라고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셔서 우리가 이제 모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자기 종교를 믿는 것을 하나님이라 다 그래요. 근데 우리가 우리 기독교의 하나님은 정체성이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걸 꼭 명심을 해야 돼요. 여호와 하나님. 그 로드라고 그럽니다. Lord, the Lord God. 영어로는 the Lord God. 왜냐? 다른 종교에서도 다 하나님, 하나님 그런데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이게 여호와 하나님은 누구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예? 이런 것, 이것을 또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우리가 바로 이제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우리 기독교의 정체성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 있다. 이렇게 여기서 있는데, 그 요거는 저 시편 백사십육 편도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백사십육 편도 보면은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제가 오늘 요 묵상 기도할 때 요거를 읽어드렸죠. 어, 처음에 예배 시작할 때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요 귀인들을 그냥 아주 우리 보면은 주위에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이 있어요. 아주 고귀한 사람. 그런 것도 의지하지 말래요. 인생도 의지하지 말고. 왜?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왜냐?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의 생각이 다 죽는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의지할 분은 야곱의 하나님. 이게 바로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 자기 하나님. 여기서도 분명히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그랬죠. 우리가 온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하나님 그러지만 여기 우리 기독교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이거를 꼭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의 도움의 근거는 뭐가 되냐? 하나님이란 사실 꼭 명심하셔요. 다른, 다른 거를 우리가 바라보면 안 됩니다. 예? 여기서 우리가 이 시편 기자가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어디서 온다 그랬어요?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그래서 이거는 하나님은 우리 성도의 도움의 근원이 되시는 것. 하나님을 꼭 의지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 나는 아무런 도움이 필요 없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 보지 않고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에서 돌아오면서 어디를 바라봤어요? 시온산. 시온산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역사하셨던 것. 그것을 보면서 하, 우리의 도움은 시온산에서, 시온산에 여호와 우리 하나님에게서 우리가 도움을, 도움이 온다. 우리의 환난 때 우리를 지켜주셨다. 이렇게 이제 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러나 정말 우리가 어려울 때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그렇게 살아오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어려울 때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우상이나 돈이나 명예나 권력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 그러니까 이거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 이런 거는 안 바라보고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안 바라볼 뿐만 아니고 이렇게 우상, 우상을 섬기고 또 돈을 갖다 하나님보다 더 귀중하게 여기고 또 명예를 더 귀중하게 여기고 권력을 더 귀중하게 여기고 하나님보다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우리 주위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우리는 바로 우리 성도들의 도움의 근원이 누구예요? 하나님이라는 사실 꼭 명심하시고, 여기는 이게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이제 시내산에 올라가서 처음에는 저 그 많은 기사와 이적을 보고서 그냥 열 가지 그 기적, 기적을 보고 또 홍해수를 건너고 막 이런 걸 보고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다 믿는다고 그랬어요. 근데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와서 거의 뭐 한 사십 일 이상 있었잖아요. 안 내려오니까 그동안에 이거 우상을, 금송아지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섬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여러분이 어려울 때 이거 이렇게 우상, 우상을 섬기거나 또 돈을 더 의지하거나 자기 명예를 또 이제 권력자, 권력을 더 의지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음? 근데 우리가 그건 아무 소용이 없다. 뭐 여러분들이 이, 이 세상에서 정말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 또 이 세상에서 내가 좋은 뭐 그냥 이 명예를 가지고 있다. 뭐 고위직을 뭐 내가 했던 사람이다. 뭐 이, 그 다음에 또 내가 이 세상에서 많은 공부를 해가지고 무슨 뭐 박사학위에다가 또 일류대학을 나왔다. 그 엊그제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 뭐, 예? 그런 분들 세상 뜨는 걸 장례식을 가보면은 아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그냥, 그냥 왔다가 가는, 그냥, 그냥 우리 사라집니다. 안개처럼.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거 우리가 여기를 바라보면 안 되고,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고 도울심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 그랬죠. 여기서 저 귀인들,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 왜? 흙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소멸하고. 야곱의 하나님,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에게 소망을, 여호와 하나님의 소망을 두는 자, 여기에는 희망이 있고 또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도 우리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희망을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그 성도들을 지키신 하나님, 시편 백이십일 편. 그래서 첫 번째 뭐 했어요? 하나님은 성도들의 도움의 근원이 되신다. 그렇죠? 근원이 되셔서 나의 도움이 내가 산을 향하여, 산, 시온산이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을 상징하고요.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이렇게 질문했지만 사실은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에게 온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의 도움의 근원이 되신다. 이렇게. 두 번째는 그럼 뭐냐? 성도들을 지키는, 지키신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